안녕하세요. 롯데글로벌로지스틱스 정현택입니다. 오늘 고비즈코리아 온라인 수출 애로해소센터에서는 여러분들이 배터리나 액체, 화학 제품을 해외로 운송하실 때 요구되는 엠에스디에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엠에스디에스가 무엇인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엠에스디에스는 Material Safety Data Sheet의 약자로 우리나라에서는 물질안전보건자료라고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화학물질을 안전하게 사용하고 관리하기 위하여 필요한 정보를 기재한 문서들입니다. 해당 물질의 제조자와 제품 성분, 성질, 취급상의 주의사항, 적용 법규, 사고 시 대처 방법 등 열여섯 가지 항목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운송을 위한 부분은 십사 번의 Transport Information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서류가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는 화학물질이 포함된 제품을 해외로 운송 가능한지 확인하기 위해서 반드시 구비해야 하는 서류이기 때문입니다. 배터리 제품이나 액체류 등 제품 발송 시 한 번쯤은 운송사로부터 엠에스디에스를 요구받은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어, 이러한 엠에스디에스를 제조사인 경우에는 의무적으로 보유를 해야 하고요. 여러분들이 유통사이신 경우에는 제조사 측에 혹시 엠에스디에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아무래도 엠에스디에스 자체는, 어, 제품에 대한 정말 디테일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어 이를 공유하는 것을 꺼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엠에스디에스 서류를 보시면 위험물질의 경우 화면에서와 같이 붉은색 테두리에 위험성을 나타내는 표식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를 지에이치에스라고 하는데요. 지에이치에스는 Globally Harmonized System of Classification and Labeling of Chemicals의 약자로 화학물질 분류 및 표시에 관하여 국제적으로 통일된 기준에 따라서 유해 위험성을 분류하여 통일된 형태로 경고 표지와 엠에스디에스 정보를 전달합니다. 부식성, 독성, 인화성, 산화성 등 물질의 구분에 따라 눈에 인식되기 쉽도록 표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엠에스디에스에 이러한 지에이치에스가 표기되어 있다면 거의 대부분의 경우 위험물로서 일반 화물처럼 운송이 불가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엠에스디에스 샘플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서류는 향수 제품에 대한 실제 엠에스디에스 자료입니다. 표지에는 제조자와 해당 서류 작성일자 등 정보가 기재되어 있고 섹션 일부터 십육 번까지 순차적으로 필요한 정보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사 번 운송정보상에서는 이 향수 제품의 운송과 포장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유엔 넘버와 위험 등급, 위험물 포장 방법에 대해 자세히 가이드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엔 넘버나 클래스 넘버 등이 기재되어 있다면 비록 지에이치에스 표기가 없더라도 위험물로 취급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손소독제 제품에 대한 엠에스디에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표지에는 제조사와 서류 작성 일자에 대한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화면에 보시면 섹션 이 부분에 유해성 및 위험성 안내 부분을 보시면 인화성 물질에 대한 지에이치에스 경고 표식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십사 번 운송정보의 유엔 넘버와 위험 등급, 위험물 포장에 대한 가이드가 기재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이 제품 역시 위험물로서 별도의 위험물 포장 없이는 일반 화물로 선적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엠에스디에스 작성 기준에 맞게 작성된 서류들을 확인할 경우에 이 번 유해성 및 위험성 섹션에서는 지에이치에스 표식을, 십사 번 Transport Information 항목에서는 유엔 넘버와 위험 등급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엔 넘버나 클래스 넘버가 기재된 경우 대부분 위험 물질로 비록 지에이치에스 표기가 없더라도 운송을 위해서는 고가의 별도 위험물 포장을 통해서 선적해야 합니다. 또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엠에스디에스 작성일 또는 업데이트 일자로부터 최근 이 년 동안만 유효하며 이 기간을 초과한 서류에 대해서는 항공사나 각국의 세관에서 인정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배터리가 포함된 제품의 경우라도 보통 배터리가 제품에 탑재되어 있고 백 와트시 미만인 경우에는 무게 및 수량 제한을 통해서 일반 화물처럼 선적도 가능하긴 합니다. 이러한 케이스들을 일반적으로 리튬 이온 배터리의 경우에는 이엘아이, 리튬 메탈 배터리인 경우에는 이엘엠이라고 명칭합니다. 다만 이 경우라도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유엔 삼사팔일 같은 배터리 라벨을 완료된 패키지 외부에 반드시 부착해서 배터리가 포함된 패키지임을 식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엠에스디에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